연나라 사람 위만은 연왕 노관이 흉노 땅으로 떠나자 부하들을 데리고 고조선 서쪽 지역으로 와서 백여리의 땅을 얻어 생활했다. 그는 유이민을 끌어모아 차츰 세력을 키웠다. 그리고 기원전 백구십사 년 한이 침공해오자 평양의 왕검성을 근거지로 위만조선을 세웠다. 이때 왕위를 빼앗긴 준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한강 이남으로 내려가 한왕이라 칭했다. 이로써 한이라는 종족과 나라 이름이 생긴다. 위만은 주변 종족들이 중국의 국경을 침범하지 못하게 하고 중국과 통교하는 것을 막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한나라와 화평한 관계를 맺는다. 위만조선은 전래된 문물을 수용하고 군사력을 키우는 한편 한반도 남부의 소국들이 한나라와 교역하는 것을 통제하면서 중개무역을 한다. 이로써 위만조선은 우거왕 시절 동옥저와 임둔 진번과 같은 부족 집단을 정복해 영토가 사방 수천리의 정복국가가 된다. 위만조선은 중개무역의 이익을 독점하기 위해 여러 소국들이 한과 직접 통교하는 것을 금지하게 되고 이로써 한과의 충돌은 피할 수 없게 된다. 독자적 세력권을 형성하려던 위만조선은 흉노와 손을 잡았고 한의 사신 서파를 죽이는 사건을 계기로 한나라는 위만조선을 대대적으로 공격한다. 위만조선의 항전은 완강하였고 한나라는 지배층을 매수 분열시키는 방법을 추진한다. 마침내 내부 갈등으로 기원전 백팔 년 왕검성은 함락되고 위만조선은 멸망한다. 동북아시아의 강국 고조선은 멸망했지만 그 정신과 전통은 삼국으로 이어졌다. 고조선의 경험은 마한에서의 청동기 문화의 배경이 되었고 그 외곽에서는 고구려가 새롭게 성장하는 문화 접바탕이 되었다. 그리고 마한의 청동기 문화는 백제 성장의 기반이 되었고 신라의 국가 형성에도 고조선의 유민이 큰 역할을 했던 것이다.